오늘 아까 청소하고 가셨어요.
같아요. 그 선생님이 하셔서 그래요. 세 명의 청년이 창성장 건물을 사서 같이 동업한다고 들었습니다.
네. 네네.
인테리어나 건축할 때 타협하고 이제 조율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?
그 세 명 중에 한 명이 그 지금 얼마 전에 한국예술종합학교에 순수미술 전공한 친구가 이걸 도맡아서 이렇게 컬러라든가 그런 거 다 같이 해버렸어요, 그냥.
음, 음,
그래서 다른 두 사람은 그쪽에는 별로 이렇게 조예가 깊지 않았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이 컬러 직접 다 페인트 칠을 하고 그다음에 이런 공사 감독이라나 이런 것들 다 같이 했죠.
음. 아, 두 분은 따로 이제 뭐 제의나 뭐 그런 건 없었나요?
네, 없어요. 전적으로 믿고 맡긴 거죠, 그 친구는.
아, 그러셨구나.
예, 예.
굉장히 잘 됐네요. <laughs> 그렇군요. 다른 숙박업소도 있고 뭐 식당도 많은데 하필 이제 게스트하우스를 선택하신 이유는 어떤 거예요?
네. 이 건물이 일제강점기 때 그 요정이었어요.
네. 네.
있다가 63년도에 창성장 여관으로 개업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여관업을 쭉 숙박업을 하다가 하나 비어있는 건물이었어요.
음,
그래서 지금 이 목포의 구도심에 있는 옛날 건물들이 좀 난개발이 많이 되어 있어요.
네.
그래서 숙박업소가 필요하긴 한데 다들 모텔이라든가 흔히 말하는 좀 너무 뻔한 그냥 모텔촌이 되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이런 목포라면 좀 낭만인 도시인데 이제 이런 게스트하우스도 좀 낭만적으로 좀 이렇게 꾸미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음, 네. 음, 음. 다른 게스트하우스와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?
일단은 저희가 이 건물이 큰데도 객실이 10개밖에 없어요.
네. 아, 그래요.
그리고 그 당시에 63년도 당시에 있던 구조를 그대로 복원을 했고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사용할 수 있는 옛날 것들은 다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 이게 부수고 새로 짓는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들었어요. 아무래도 이제 그 강화하고 이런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두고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멋있어진 이 건물을 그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두면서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려다 보니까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렇군요. 게스트하우스를 찾는 관광객분들 아니면 이제 손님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네, 저희 창성장 게스트하우스는 이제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객실이 일반 모텔처럼 막 크다거나 그렇지도 않고 객실 안에 냉장고나 TV 같은 것도 없어요, 저희는.
네. 음, 음, 음,
대신에 말 그대로 힐링하고 좀 쉬러 오시는 공간으로 조용하거든요. 굉장히 조용해서 되게 잠도 잘 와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이 옥상 테라스든가 1층에 있는 건물 다 공유하실 수 있고 또 건물 안에 로비 부분도 되게 크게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손님들이 말 그대로 휴식을 위해서 오시는, 그리고 안에 뭐 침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교체를 해드려요.
네. 음.
그래서 깨끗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생각하시고 찾으시면 뭐 크게 실망하시진 않을 것 같아요. 네.
네.